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십일월 일일, 자, 십일월은 시작하는 날이면서도 네, 한 주를 마감하는 금요일 장이 시작이 됐습니다. 십일월 한 해도, 아, 한 달도 잘 준비하시길 바라고요. 자, 시장 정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지난밤에 지금 미국 시장이 기술주들이 약세를 보이면서 다우존스는 네, 마이너스 영 점 구 퍼센트 하락으로 어, 마감을 했고요. 나스닥은 조금 더 하락한 마이너스 이 점 칠육 퍼센트로 크게 밀리면서 하락으로 마감을 해 주었습니다. 자, 그에 따라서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십삼 점 칠구 포인트 하락한 이천오백사십이 점 삼육 포인트로 마감을 해주면서 오늘 마감은 마이너스 영 점 오사 밀린, 어, 상태로 마감을 해줬고요. 어, 코스피는 미 빅테크 실적 실망감 속 기관과 외국인 동반 순매도 등의 코스피 지수는 삼 거래일 연속 하락을 했고요. 기관은 육 거래일 만에 순매도로 돌아섰고 외국인은 칠 거래일 연속 순매도를 이어가면서, 어, 하락을 했습니다. 반면 개인은 사 거래일 연속 순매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십사 점 영일 퍼센트 하락한 칠백이십구 점 공오 포인트로 마감을 했고요. 어, 좀 더 하락폭이 컸던 마이너스 일, 일 점 팔구 포인트로 일 점 팔구 퍼센트 밀리면서 코스닥이 마감을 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순매수 등의 코스피 지수는 약세 마감을 했지만 코스닥이 조금 더 밀리면서 외국인은 하루 만에 순매도로 전환을 했고요. 기관은 삼 거래일 연속 순매도를 이어갔고요. 네, 개인은 하루 만에 순매수세로 전환을 했습니다. 어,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사 퍼센트 이하, 이상, 음, 급, 급락하는 가운데 아무래도, 어, 빅테크 주요 하락 등의 투자 심리가, 음, 음, 투자 심리가 위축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장 초반 특징주에는 에스씨엠 생명과학이 있는데요. 개발 중인 아토피 피부염 줄기세포 치료제 에스씨엠 에이지에이치의 임상, 어, 이의 일상 시험 결과가 글로벌 면역학 분야에서 최고 권위를 인정받는 국제학술지 제이에이씨아이에 기재된 데 이어서 더 에디션 초이스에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상한가를, 어, 갔고요. 그 다음에 원익홀딩스인데요. 메타는 자사 블로그를 통해서 차세대 알레그로 핸드 개발을 위한 원익 로보틱스와 파트너십을 발표했습니다. 이에 메타와 로봇손 개발 진행 소식에 상한가를 이어갔습니다. 자, 오늘 장 초반의 특징주는 화장품이었습니다. 어제 시간 외에 화장품이 좀, 어, 상승을 했죠. 이어서 장 초반부터 사, 화장품 관련주가, 어, 어, 강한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에스씨엠 생명과학, 네, 위에 말씀드린 대로 상한가를 갔고요. 삐아 이십오 점 오팔 퍼센트 상승했다가 마감은 좀 많이 밀리면서 오 점 공오 퍼센트로 마감을 해줬고요. 제로투케이 바이오는 이십이 점 오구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다가 마찬가지로 장 마감에 많이 밀리면서 음, 영 점 팔구 퍼센트로 마감을 해줬습니다. 셀바이오 휴먼텍, 네, 이것도 십일 점 구구 퍼센트까지 상승 후에 크게 밀리지 않으면서 십일 점 칠삼 퍼센트로 마감을 해줬고요. 마녀공장, 네, 장 초반에 십이 점 팔칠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다가 종가에는 많이 밀리면서 일 점 팔오 퍼센트로 장 마감을 보여주면서 전체적으로 장이 좀 뒤로 가면서 밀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금요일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장 초반 특징주, 어, 두 번째가 제약바이오입니다. 제약바이오, 어, 에스씨엠 생명과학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신데카바이오가 상, 어, 상승 십삼 점 영삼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다가 종가에는 사 점 사구 퍼센트로 좀 밀리는 모습. 경남제약이 이십구 점 팔칠 퍼센트까지 상승했다가 종가는 유지하면서 이십구 점 일사 퍼센트로, 어, 마감을 해줬고요. 비보존제약이 십 점 칠구 퍼센트까지 상승 후에 종가는 칠 점 사일 퍼센트로 마감을 해줬습니다. 국제약품은 크게, 어, 반등은 없었고요. 고가 오 점 오육 퍼센트 상승 후에 종가는 이 점 오구 퍼센트로 마감을 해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장초반 특징 테마가 이차전지. 네, 종목 고려아연이 오늘 고가 칠 점 이일 퍼센트까지 상승을 해줬다가 종가는 영 점 육 퍼센트로 마감을 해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금양이 고가 십칠 점 구사 퍼센트까지 상승했다가 종가에 좀 밀리면서 오 점 오사 퍼센트로 마감을 해줬고요. 펩트론은 예, 마감에 십사 점 팔칠 퍼센트까지 상승 후에 마감을 해주고 시간 외에서도 조금 더 상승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덕산테코피아는 칠 점 구사 퍼센트까지 상승 후에 아, 비슷한 가격대에 육 점 육일 퍼센트로 마감을 해줬고요. 미래산업이 오늘 좀 많이 상승을 했었는데 십구 점 오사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다가 마감은 좀 많이 밀리면서 마이너스 사 점 육 퍼센트로 마감을 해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우주항공입니다. 장초반 특징 테마 우주항공. 어, 종목 루미르는 이십팔 점 이칠 퍼센트까지 상승 후에 종가에는 네, 이십, 이십삼 점 육이 퍼센트로 마감을 해주는 모습을 보였고요. 강했죠. 음, 뉴스가 있었습니다. 에이치브이엠은 구 점 구일 퍼센트까지 상승 후에 종가는 이 점 삼삼으로 마감을 해주는 모습을 보였고요. 컨택은 칠 점 사삼 퍼센트까지 상승 후에 종가는 삼 퍼센트 정도 밀린 사 점 공팔 퍼센트로 마감을 해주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장 초반에, 어, 오전장부터 이제 오후장 이어지는 사이에 이렇게 좀 수급이 들어오면서 사 점 이육이 퍼센트까지 상승 후에 종가는 이 점 팔오 퍼센트로 마감을 해줬고요. 에이치브이엠은 구 점 구일 퍼센트까지 상승 후에, 어, 여기 또 썼네요. 네, 이 점 삼삼 퍼센트로 마감을 해줬습니다. 오늘 특징주 자, 연내 세계 최초 레이저 대공무기 실전 배치 소식 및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삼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등의 일부 방위산업 전쟁 및 테러 테마 상승 속에 삼현이 상한가로 마감을 해주었습니다. 자, 두 번째 특징주로는 사십육억 규모의 방산혁신 기업 전용 알앤디 과제 선정 소식에 루미르가 상승을 했는데요. 루미르가 이십팔 점 이칠 퍼센트까지 상승 후에 종가는 이십삼 점 육이 퍼센트로 마감을 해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특징주 세 번째, 미소몰닷컴 비만치료제 위고비 대량 확보 소식에 급등을 했습니다. 유비케어고요. 오늘 네, 장중 상한가까지 도달했다. 이십구 점 구이 퍼센트까지 상승했다가 십 퍼센트 정도 밀리면서 십일, 아, 십구 점 일육 퍼센트로 마감을 해주었습니다. 특징주 네 번째, 우리바이오가 해리스 부통령 사전투표세 투표서 우세 소식 등의 일부 마리화나 테마가 상승을 했습니다. 우리바이오가 이십이 점 이일 퍼센트까지 상승 후에 종가는 십사 점 칠육 퍼센트로 마감을 해주었습니다. 자, 특징주 다섯 번째, 내년 호실적 기대감에, 어, 기대감 지속에 급등을 했는데요. 레뷰코, 레, 레뷰코퍼레이션 종목이 이십 점 삼육 퍼센트까지 상승 후에 종가는 팔 퍼센트 정도 밀리면서 십이 점 구칠 퍼센트로 마감을 해주었고요. 오늘 특징주 여섯 번째입니다. 네, 삼 분기 화장품 수출 호조세 및 아모레퍼시픽 호실적 등의 일부 화장품 테마가 상승을 했는데 그중에 셀바이오 휴먼텍이 십일 점 구구 퍼센트까지 상승 후에 종가는 십일 퍼센트를 지켜주는 모습으로 십일 점 칠삼 퍼센트로 마감을 해주었습니다. 특징주 일곱 번째는 지속가능 항공유 에스에이에프 시장 확대 기대감 등의 상승을 했는데요. 디에스 단석이고요. 오늘 디에스 단속이, 디에스 단석이, 어, 시장이 수급이 없었지만 그나마, 어, 수급이 몰리면서 오늘 십오 점 영구 퍼센트까지 상승 후에 종가는 십 점 이구로 마감을 해 주었습니다. 특징주 여덟 번째, 네, 삼십억 규모 자사주 취득 신탁 계약 체결 결정, 모멘텀 지속 및 대만 디지털 교과서 사절단 방문 소식에 오이, 오늘 아이스크림 미디어가 십이 점 사사 퍼센트까지 상승 후에 종가는 구 점 팔오 퍼센트로 마감을 해주었고요. 오늘 특징주 아홉 번째는 손자회사 원익 로보틱스가 메타 로봇 손 개발 진행 소식에 네, 원익이 이십사 점 팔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고요. 종가는 구 점 이삼 퍼센트까지 마감을 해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오늘 특징주 열 번째, 내년 하반기 블랙핑크 컴백 기대감 등의 강세를 보였는데요. 와이지 엔터테인먼트가 십삼 점 삼오 퍼센트까지 상승 후에 종가가 팔 점 구 퍼센트까지 마감을 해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번 주에 엔터테인먼트 주들이 조금 조금씩, 예, 등락률이 있었던 걸로, 어, 기억을 합니다. 네, 지디드래곤도 컴백을 했죠. 네.
네, 오늘의 수급 대장주 일 위부터 오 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수급 대장이었고요. 어, 거래대금은 어제에 비해서 거의 반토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조 천억이 터졌고요. 개인은 사고 외국인 기관 프로그램은 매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고가는 영 점 육팔 퍼센트까지 상승했다가 종가는 네, 어제 상승분을 그래도 좀 지켜주는 모습이었지만 그래도 종가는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로 마감을 해주는 모습을 보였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개인은 팔고 기관도 팔고 외국인과 프로그램이 매수세가 들어왔고요. 어, 거래대금은 네, 육천이백억, 고가 오늘 영 점, 마이너스 영 점 칠오로 시작을 해서, 어, 종가는 마이너스 이 점 이 퍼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디에스단석이 오늘 개인, 외국인, 기관, 프로그램이 전부 다 매수세에 나서면서 거래대금은 삼천팔백억, 그리고 고가는 십오 점 영구 퍼센트, 그 다음 종가는 십 점 이구 퍼센트이고요. 지금 시간 외에서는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네. 변동성이 크게 있진 않습니다. 자, 한미사이언스는 개인은 사고 외국과 기관은 팔고 프로그램이 매수하면서 거래대금은 이천사백억, 그리고 고가 삼 점 영사 퍼센트 찍었다가 지금 한미사이언스가 엄청 밀렸거든요. 네, 이게 장중 뉴스가 있었는데, 음, 음, 이게 한쪽을 밀어주기로 했다라는, 음, 경영권 이슈 때문에 쭉 밀리면서 마이너스 이십사 점 영팔 포인트 하락을 했습니다. 자, 에이치피에스피는 개인 같은, 개인, 외국인 프로그램은 매수를 했고요. 기관은 네, 매도를 하면서, 어, 거래대금은 이천사백억이 터졌고요. 고가는 십칠 점 영칠 퍼센트까지 상승 후에 종가는 칠 점 육사로 마감을 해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오늘 수급 대장주 육 위부터 십 위까지 볼 건데요. 탑렌 토탈 솔루션이 개인은 사고 외국인, 기관, 프로그램을 매도하면서 거래대금은 이천이백억이 발생을 했고요. 고가 사 점 사사 퍼센트까지 상승 후에 종가는 쭉 밀리면서 네, 오늘 신규 상장주였죠. 이십삼 점 육사, 마이너스 이십삼 점 육사로 마감을 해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성우도, 어, 오늘 신규 상장주였는데, 아, 성우는 아니구나. 네, 성우는 어제 상장이었죠. 헷갈렸네요. 네, 어제 상장주였던 성우도 거래대금 천팔백억이 터지면서 개인은 사고 외국인 팔고 기관과 프로그램이 매수하면서 오늘 고가 십이 점 삼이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다가 종가는 이 점 일, 이 점 일사 퍼센트로 마-, 음, 마감을 해줬고요. 알테오젠이 오랜만에 좀 올라왔는데, 음, 개인이 사고 외국인 기관 프로그램이 매도를 했습니다. 거래대금이 일, 어, 천구백억 정도 터졌고요. 고가가 일 점 칠삼 퍼센트로 상승하는 듯 했다가 종가에는 마이너스 오 점 삼일 퍼센트로 마감을 했, 해줬습니다. 유한양행이 지금 계속 밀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유한, 유한양행이 개인은 팔고, 개인하고 기관은 팔고 외국인하고 프로그램은 매수세가 이어집니다. 그래서 거래대금은 천구백억, 고가 오늘 일 점 영일 퍼센트까지 상승했다가 종가는 마이너스 이 점 팔일 퍼센트까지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미국 시장이 지금, 음, 계속 실적이 나오면서 좀 좋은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실적이 되게 잘 나오고 있거든요.
어, 빅테크 기업들이. 근데 지금 시장이 조금 밀리는 게 제가 볼 때 수익 실현이 아닌가, 차익 실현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하고요. 왜냐면 최고점을 찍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다음 주에 코스, 그 미국 시장이 밀리는지 안 밀리는지에 따라서 저희 장도 조금, 음, 들고 가는데 시간이 더 걸리지 않을까. 스윙을 할 때, 어, 종목들의 이제 어느 정도 반등을 하기에는 시간이 조금 더 걸리지 않을까. 그래서, 어, 단타 위주로 봐야 될 것 같고요. 당일, 어, 장중에 힘이 있는 종목들을 좀 봐야 될 것 같은 장이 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태 그랬지만 이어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신규 상장 종목은 탑런 토탈 솔루션이 오늘 상장을 했고요. 마이너스 이십삼 점 육칠 퍼센트로 마감을 했고, 에이럭스가 상장을 했고요. 마이너스 삼십팔 점 이오 퍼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상한가 들어간 종목은 에스씨엠 생명과학 줄기세포고요. 오늘, 어, 뉴스가 있었죠. 자, 사면, 자동차 부품, 그 다음에 로봇 관련주고요. 원익홀딩스도 반도체 장비 관련주입니다. 자, 한국 패러렐, 패러렐 이것도 포장 관련주고요. 네, 이렇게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였고요. 자, 기간 외국인 매수 상위 종목은 고려, 기간은 고려아연, 그리고 기아, 테크윙, 엘지에너지솔루션, 에코프로비엠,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주성엔지니어링, 포스코홀딩스, 케이비금융, 신한지주. 보면 이제 금융이 두 개가 들어가 있네요. 외국인은 유한양행, 엘지에너지솔루션, 리가켐바이오, 현대모비스, 현대모비스가 계속 보이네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네, 그리고 한국전력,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 이것도 계속 보이네요. 주성엔지니어링, 에코프로, 삼성생명이, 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오늘 결론은 네, 십일월 잘 준비하자. 십일월 장이 어떻게 움직일지 이제 금요일장이었고 월요일부터 이제 장의 흐름을 따라서 잘 준비해가지고 오늘 십일월 달은 좀 수익 보는 장으로, 수익 보는 달로, 어, 마감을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마음에 안 드셔도 더 발전을 원하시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